안녕하세요. 어, 쉽게 치는 피아노의 허쌤입니다. 오늘 어, 배우실 동요는 맛있는 간식이라는 동요인데요. 한번 어떤 노래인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두 손 짝 소리 없이 짝 맛있는 간식 감사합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자, 어린이집 같은 데서 어린이들 밥 먹기 전에 뭐 부르는 노래인 것 같아요. 자, 어떻게 치는지 한번 공부를 해보겠습니다. 처음에 오른손이 일 번으로 도를 칩니다. 가운데 도 자리에 일 번 손가락이 오고요. 일 번으로 도 칩니다. 그 다음에 삼 번으로 미, 오 번으로 솔. 그 다음에 셋째 마디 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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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, 미, 솔, 둘. 다시 한번요. 첫 번째 마디부터 도, 둘, 미, 둘, 솔, 둘, 쉼표. 도, 도, 미, 미, 솔, 둘, 쉼표. 자, 그 다음 맛있는 간식 다섯 번째 마디 합니다. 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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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, 셋, 넷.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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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, 셋, 넷. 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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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, 셋, 넷. 아, 도미솔만 쳤네요. 오른손은. 아, 도하고 미하고 솔만 쳐서 노래를 만들었습니다. 자, 마지막 네 마디 연속해서 쳐봅니다. 맛있는 간식 시작. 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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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, 셋, 넷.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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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, 셋, 넷. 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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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, 셋, 넷. 자, 처음부터 마지막 마디까지 연결해서 박자와 같이 해봅니다. 노래 시작. 도, 둘, 미, 둘, 솔, 둘, 쉬고. 도, 도, 미, 미, 솔, 둘, 쉬고. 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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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, 쉬고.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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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, 쉬고. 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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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, 쉬고. 아, 또 네 박자죠, 마지막. 음, 자, 그 다음 왼손 하겠습니다. 왼손은 오른손 도 자리보다 한 옥타브 밑에 있는 도에 오 번이 옵니다. 오 번으로 도를 치고요. 일 번 손가락으로 솔을 칩니다. 도, 솔. 아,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도솔만 치네요. 한 마디 한 번씩 도솔, 도솔. 도, 둘, 솔, 둘, 도, 둘, 솔, 둘, 도, 둘, 솔, 둘, 도, 둘, 솔, 둘. 자, 계속해서 어, 어, 도, 도하고 솔만 치면 됩니다. 자, 양손으로 한번 쳐봅니다. 처음에 도 같이 치고요. 오른손은 미, 왼손은 솔. 오른손은 솔, 왼손은 도, 둘, 왼손 솔. 또 같이 도, 도, 도. 오른손 미, 왼손 솔, 미, 미. 오른손 솔, 왼손 도, 도, 둘, 솔, 둘. 자, 네 마디 같이 해봅니다. 천천히 시작. 도, 둘, 미, 둘, 솔, 둘, 솔, 둘, 도, 도, 미, 미, 솔, 둘, 솔. 자, 다섯 번째 마디. 처음에 오른손 솔, 왼손 도, 솔, 솔. 그 다음에 오른손 솔 계속 치고 왼손 솔, 또 오른손 솔, 왼손 도, 하나, 둘, 하나, 둘. 일곱 번째 마디 오른손 미, 왼손 도, 또 오른손 계속 미 치고요. 왼손 솔, 오른손 미, 왼손 도, 하나, 둘, 하나, 둘. 그 다음 오른손은 일 번, 어, 일 번으로 도 치고요. 왼손 도, 또 계속 도 치고 왼손 솔, 같이 도, 둘, 셋, 넷. 자, 다섯 번째 마디부터 어, 끝까지 해봅니다. 오른손 솔, 왼손 도, 하나, 둘, 하나, 둘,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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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둘, 하나, 둘, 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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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둘, 셋, 넷. 자, 이번엔 처음부터 한번 연결하는 연습을 하겠습니다. 시작. 도, 둘, 미, 둘, 솔, 둘, 하나, 둘, 도, 도, 미, 미, 솔, 둘, 하나, 둘, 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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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둘, 하나, 둘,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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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, 하나, 둘, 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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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, 셋, 넷. 자, 노래를 한번 불러볼까요? 이번에는 처음부터 합니다. 시작. 두 손 짝 소리 없이 짝 맛있는 간식 감사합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자, 어느 정도 익숙해지시면 이제는 속도를 냅니다. 마지막으로 좀 빨리 칩니다. 두 손 짝 소리 없이 짝 맛있는 간식 감사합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자, 맛있는 간식이라는 어, 동요 어, 공부해 봤는데요. 어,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어, 동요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